안녕하세요. 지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저희 세종대학교 캠퍼스타운과 세종사이버대학이 함께하는 저희 창업 공모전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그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들어왔다. 그래서 그 아이템 하나하나 다 대박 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아이템 공모전을 통해 나온 어, 여러분들의 혁신적 아이디어가 사업화되어 어, 세계 무대에 우뚝 설 수 있도록 여러분의 힘이 어, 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사진 먼저 찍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전부 얼굴이 나올 수 있도록 네, 카메라도 켜주시고요. 기념사진 먼저 찍도록 할게요. 전부 다 한번 인사도 예쁘게 해주셔도 좋고 브이도 해주셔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캠핑계의 에어비앤비를 꿈꾸는 스텔스팀 우주캠핑입니다. 보시는 영상은 차박이 가능한 장소들을 저희가 직접 코딩을 통해 구현한 차박지 지도입니다. 차박 커뮤니티 구축을 통해 데이터를 수집하여 앞으로 이런 차박 지도를 발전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에 재학 중인 소현준입니다. 어, 저는 비대면 학습 앱 텔레코스터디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텔레코스터디를 한 문장으로 정의, 정리하면 비대면 상황에서 함께 공부하는 학습 환경을 구현하여 동질감을 바탕으로 학습 효과를 높이는 학습법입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 경영학과 사 학년 김두진입니다. 제품 개발 계획으로는 상시 낭비되고 있는 일상생활의 물을 절약하기 위해 싱크대, 세면대, 샤워기에 장착하여 근접 사물감지를 통해서 출수를 제어하고
지구를 위해 이다가 할 수 있는 일, 세종창업 아이템 공모전 발표 이수민입니다. 리사이클링, 업사이클링을 소재를 찾아야 되는 부분에서 많은 카페와 많은 소재지를 찾아다녔는데 막상 한국에서 찾을 수 있는 공장들이 많이 없었습니다.
파이 프로젝트의 발표를 맡은 발표자 서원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자들은 저희 서비스, 저희 웹으로 접속을 하여 사용자의 학습 자료 피디에프 형식으로 올리기만 하면 이제 삼 일 이내 시간에 저희가 번역을 완료하여 번역 결과본과 그거에 연관성 있는 맞춤 강의를 추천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대학 내 스마트팜 기반 샐러드 매장인 유니버팜에 대해서 발표할 파라팜입니다.
저희는 샐러드 시장의 성장, 언택트 서비스의 성장, 그리고 환경과 사회를 위해 공헌하는 기업이 성장하고 있다는 사회 흐름에 주목했습니다. 샐러드 시장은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으며 언택트 서비스의 경우도 코로나십구 이후에 빠른 성-, 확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마 동크라이 팀입니다. 고령화와 저출산 문제는 정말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관계를 역으로 이용해서 이러한 발상을 해보았습니다. 직접 요양원을 운영해서 모범 사례가 되자는 발상입니다.
영수증을 기반으로 레시피를 추천하는 어플리케이션 서비스 오늘의 메뉴를 기획하게 된 박서희입니다. 저희 서비스의 주 목표 타겟은 일 인 가구로 타겟팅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포스트 코로나 이슈로 집코 컨텐츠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일 인 가구의 수는 계속 증가하여 현재 다인 가구 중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종 창업 아이템 공모전 몰인 에이아이로 참여하게 된 적시타 조대범입니다. 저희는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는지 F형, R형, A형, T형, S형 이렇게 다섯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Frequency, Recency, Amount, Type, Search 각각 어떤 형의 고객에게 맞는지에 대한 분석을 저희가 에이아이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클라우드 뮤직 팀 창업 아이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지금 현재 물리적으로 케이블 연결되어 있는 것들을 인- 퍼블릭 인터넷 맛을 망을 써보고, 그 다음에 오디오 믹스를 아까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바꿔서 클라우드 서버에 올려서 서비스를 한번 해보면 이게 물리적으로 한 장소에 이 연주자들이 다 모이거나 공연자들이 모여서 할 필요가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어, 이 영광을 저희 멘토님인 안대선 박사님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정말 많이 도움을 많이 주셨고 <laughs> 이렇게 발전해 나가서 좋은 성과 있을 수 있게 많이 이끌어 주셨습니다. 저희가 이러한 공모전을 하면서 팀원들과 함께 정말 많이 준비를 했는데 정말 좋은 경험과 정말 좋은, 어, 기회로 앞으로 더 나아가고자 하며 저희가 자-, 향후에 이 사업을 확대해 나간다면, 어, 앞으로 더 성장해서, 어, 캠핑계의 에어비앤비가 정말 될 수 있는 우주 캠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멘토링을 해주셨던 이지민 심사위원님께서 엄청 많은 도움을 주셔서 사실 서비스를 디벨롭하는 과정에서 조금 더 멋진 서비스가 나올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좋은 입상을 할 수 있었지 않나 싶고, 앞으로 사실 저희 팀원 중에서도 세종사이버대 재학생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세종대와 세종사이버대 학생들이 기술적으로나 사업적으로 우수하다는 거를 사실 저희가 경쟁하는 팀들이 대부분 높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조금 높은 곳에서 경쟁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신 많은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시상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